와, 개 시원해. 이거 뭐야? 안녕하세요, 설인입니다. 오늘은 아이모 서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서버는 아이모라는 MMORPG 게임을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. MMORPG의 1레벨 차이가 크듯이 여기 서버도 1레벨 차이가 정말 크더라고요. 레벨 설명은 복잡하기 때문에 일단 미뤄두고 전직부터 설명하자면, 다른 서버와 다르게 전직을 여러 번 할 수 있어서 전직한 직업에 따라 각각의 스킬을 얻을 수 있는데요. 일반 전직, 히든 전직 등과 같은 시스템이 있어서 스킬을 정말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. 저는 기본 직업의 스킬만 얻었는데도 스킬이 많고 쿨도 짧아서 스킬 쿨 재면서 몬스터를 잡는 게 재밌더라고요. 또한 강해지는 방법이 복잡하지 않고 단순해서 좋습니다. 뭐 이것저것 구하고 조합하고 강화재료 모아서 합성하고 이런 것이 아닌 그냥 단순히 몬스터 전리품을 팔아서 얻은 걸로 강화하는 시스템이라 빠르게 서버에 녹아든 것 같아요. 던전은 일반 몬스터와 보스 몬스터가 존재하는데요. 일반 몬스터는 잡은 플레이어에게 전리품을 주고요. 보스 몬스터는 당연히 잡은 플레이어에게 전리품을 줄 뿐더러 주변 15블럭 내에 있는 플레이어 전원에게 보스 전리품을 줍니다. 그래서 저는 의도치 않게 보스 전리품을 얻게 되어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 레벨 시스템인데요. 레벨은 몬스터를 잡는다고 경험치가 쌓이지 않습니다. 그럼 레벨은 어떻게 올리느냐? 던전에 있는 보스 전리품과 일반 몬스터 전리품의 재료를 모아서 다음 던전 문 앞에 있는 NPC에게 주면 레벨이 오릅니다. 레벨이 오르면 다음 던전으로 입장할 수 있고요. 추가로 레벨은 간단히 칭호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. 레벨을 올린다고 스탯을 주거나 체력이 오르거나 하진 않습니다. 다만 좋은 전직을 할 때 필요하다 정도? 마지막으로 총정리하면 서버 시스템도 이해하기 쉽고 스킬도 많이 쓸 수 있는 RPG 서버이다.